안녕하세요. 우먼센스 독자 여러분, 에녹입니다. 반갑습니다. 밀린 빨래부터 집안일 열심히 하고요. 감사 인사 드릴 곳이 너무 많아서 그것도 하고 있고요. 요즘 피부과도 다니고 있습니다. 당연히 감사하고요. 무게가 무겁다는 생각이 들고 그에 걸맞는 그런 앞으로 행보가 필요하지 않을까. 신곡 미션이었는데요. 결승전 일 차전 때 대전역 브루스라는 그 곡을 처음 받았고 그 곡과 서로 알게 되고 친구가 되고 그렇게 해서 무대를 섰던 그 무대, 이 곡이 세상에 나오게 됐, 됐었던 그 순간, 대전역 광장 입맞춤 그댄 기억하나요? 왜 그렇게 김치찜이 좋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경연이 끝나자마자 제가 김치찜을 몇 번을 해 먹었는지, 제가 그렇게 김치찜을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뭔가 그렇게 계속 먹었어요. 주변에서 제 우먼센스 커버 촬영을 한다고 하니까, 그리고 두 번째라고 하니까 성공했네 라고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감사하고요. 계속 불러주세요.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팬클럽이죠. 화기애 늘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행복한 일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음악, 좋은 연기 보여드릴게요. 열심히 하겠습니다.